인스타 보시면 이렇게 잡아서 이런 얼굴 이런 샷 많이 찍으시거든요.
이렇게 만져도 돼요?
손만 씻으시면은 만지셔도 상관은 없어요.
네. <laughs> 오, 와, 와, 와.
힘이 좋아서 지방 조직인데 이 육곡이 일단 클수록 좀 값어치는 더 올라가요.
네.
체형도 좀 긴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동글동글 공 같은 모양?
네. 아하하. 복면 쓰고 있는 것 같네. <laughs> 오.
어디든 가서 해드려요. 출장비는 없어요.
우와, 신기하다. 와, 이게 부화한 날짜가 써 있는 건가요?
이거를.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용현동에서 범아쿠아 운영하고 있는 최승범이라고 합니다.
되게 젊은 사장님이시네요.
네, 맞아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로 25살.
25살이요?
네.
창업을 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제 딱 5월 달까지 하면 1년 조금 넘은.
매장이 엄청 깔끔해요. 요즘 스타일의 수족관이라는 말을 딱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안에도 되게 쾌적하고 월세도 되게 셀 것 같은데 돈은 그러면 직접 모아서 하신 거예요?
네, 좀. 네, 맞아요.
부모님이 혹시 좀 재력가이시거나.
아니요.
<laughs> 수족관이 약간 특색이 좀 있어 보이는데
금붕어랑 크레 좀 위주로.
이쪽은 다 금붕어인가 봐요?
네, 여기는 다 붕어존이에요.
보통 수족관이 구피나 뭐 수초하시는 분들 좀 많으시고, 네, 그리고 나머지는 비슷비슷한 어종들을 많이 기르시는데 금붕어를 많이 기르시는 이유가 있어요?
네, 그쵸. 제가 운영을 해보니까 확실히 붕어 손님들이 한 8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맨 처음엔 그런 금붕어 위주로 돼 있진 않았어요?
네, 처음에는 열대어를 한 150종에서 200종 정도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붕어가 거의 메인이 됐고 나머지 종은 한 50종 정도 이렇게만 유지하고 있어요.
그럼 금붕어가 요즘에 좀 인기가 많다는 건데 뭐 어떤 포인트에서 금붕어가 인기가 좀 많을까요?
네. 인스타 요즘 들어가서 그 해시태그에 물생활만 검색해도 진짜 얘네 영상이 막 수천 개가 뜰 정도로 요즘은 좀 붕어가 대세이지 않나 싶어요.
네.
인스타 보시면 이렇게 잡아서 이런 얼굴 이런 샷 많이 찍으시거든요.
이렇게 만져도 돼요?
손만 씻으시면은 만지셔도 상관은 없어요.
네. <laughs> 오, 와, 와, 와.
어우, 힘이 좋아서.
그래, 요렇게 인스타에 본 것 같아.
네. <laughs>
<laughs> 듣기로는 꽤나 이제 전문적인 금붕어들을 좀 취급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인도네시아 금붕어를 전문으로 좀 취급을 하고 있고 수입하는 팀이 있어요. 퀄리티 있는 붕들.
아, 이게 지금 그럼 인도네시아에서 바다를 건너서 온 거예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와. 그러면은 지금 금붕어가 숫자가 되게 많은데 최근에 수입이 된 거예요, 얘네들은?
네, 이게 지금 3일 전에 입고된 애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거품이 좀 떠 있는데 이게 이제 물 관리 제가 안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약품을 좀 타놓은 상태예요, 요게.
네.
네.
아, 수입이 들어왔을 때 또 뭐 병이 있을 수 있고 하니까 약품을 한번 타는군요, 이렇게.
맞아요. 네. 지금 보시면 여기 예약된 애들도 많은데 이거는 바로 보내지 않아요, 손님한테.
네. 아,
무조건 일주일간 축양을 하고 케어가 끝난 상태에서 보내드리는 게 원칙이어서.
와, 잠깐만, 예약이 돼 있다고.
네, 맞아요.
그럼 예약돼 있는 애들은 손님이 원하시는 개체였겠네.
네, 요 친구.
오, 요게 지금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판매가 된?
이거는 저도 보기 전에 예약이 된 개체예요.
네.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사이즈가 18cm 정도 되는 좀 큰 사이즈인데 보시면은 빨간색도 있고 이런 얼룩진 타이거 타입도 있고 한데 이게 정말 개인 취향이 다 달라요.
네. 네.
네, 요건 타이거 좋아하시는 분이 와, 이런 건 바로 그냥 네, 좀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아, 요렇게 검은 색깔이 섞여 있으면 타이거라고 해요?
사실 여기 어항은 거의 다 판매 다네.
아, 벌써요?
네, 다 나갔다고 봐야 돼요. 제일 많이 찾으시는 사이즈와 분양가가 얘네들이에요.
네. 요 사이즈들은 분양가가 평균이 대충 얼마짜리?
지금 요 사이즈가 매장에서는 한 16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선에서 분양가.
왜 이렇게 비싸? <laughs> 지금 주문 들어온 지 3일밖에 안 됐는데 다 팔리면 대박집이네요, 여기.
감사하게도 여기 붕어 손님이 좀 많이 몰려주셨어요. 경기도 쪽에 취급하는 데가 사실 많지가 않아서.
오. 야, 한 분이 다 데려가신 거예요?
아니요. 한 분이 지금 제일 많이 한 게 4마리까지 예약하신 분 계시고, 뭐 2마리, 뭐 2마리, 뭐 1마리 이렇게.
네. 근데 일반인인 저의 입장에서는 사실 16만 원치가 와, 쉽지 않은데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네.
뭐 농장?
맞아요. 네.
유명한 농장. 예.
네, 여기는 인도네시아에 정말 수천 개 농장이 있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 젠키라고 써있는 농장.
아, 젠키 아시는 분들은 아실 만한.
네. 요거 하시면 젠키네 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OST라고, 이건 이제 오란다 쇼테일의 약자인데, 이제 HGF 농장에서 온 OST고, 여기가 이제 RGO 농장.
아. 네. 아.
옷도 브랜드가 있는 것처럼 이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고, 네.
근데 지금 완판은 이게 된 거네요. 이게 유명해요?
요거 좀 많이 너무 인기 많아서 어항이 2개나 있는 거거든요.
네. <gasps> 금붕어를 그러면은 내가 이제 기른다 라고 하면 어떤 포인트를 봐야 조금, 네.
무조건 얼굴이거든요.
얼굴.
거의 맞아요.
물고기도 얼굴을 보는 시대야.
네.
아.
보시면은 진짜 애기 같아요. 이런 게 볼살도 막 있고, 육혹이라고 하는 이제 물고기한테 있는 지방 조직인데, 이 육혹이 일단 클수록 좀 값어치는 더 올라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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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야지 좋은 거고.
네, 체형도 좀 긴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동글동글 공 같은 모양?
네. 아하하. 배도 불룩 튀어나와야지 또 매력이 있는 거고.
네.
아, 약간 사람이랑 반대네요. 애들은 동하니 요런 애들.
네.
여기는 덩치가 엄청 크다.
여기도 지금 아직 축양 중이라서 이런 건데, 얘네가 이제 축양이 끝나면은 물 위에 날아다녀요.
네.
그러면서 잠수함 같이 너무 멋있어요.
아. 얘 머리가 엄청 크네.
<laughs> 그 친구도 지금 선예약이 된 개체.
여기는 또 약간 체형이 조금 다른데 다른 건가요?
네. 네, 요거 딱 이제 알아보셨는데, 여기 애들만 지금 태국,
네. 그러면 저 앞에서 봤던 애들은 인도네시아예요?
네, 인도네시아고, 태국, 인도네시아, 중국 요렇게 세 개를 수입을 하는데, 거의 메인은 이제 인도네시아라고 보셔야 되고, 태국 물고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네. 네.
이걸 찾으시는 분이 계시니까 아무래도.
오, 근데 신기하다. 약간 느낌이 다른데? 이 앞에 여기가 되게 짜글짜글하게 있네요, 얘네들은.
네, 태국 물고기도 예쁜 애들은 정말 예뻐요.
아, 근데 이제 주력은 인도네시아 거.
네, 맞아요.
얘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laughs> 이런 게 이제 아파치 스타일이라고 해서, 네, 약간 도둑 같은 느낌이에요.
귀엽다. 아파치? <laughs> 이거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이게 좀 괜찮죠.
이거 복면 쓰고 있는 것 같네.
<laughs>
<laughs> 오, 약간 잡으니까 되게 신기하다. 이게 다른 물고기들은 잡을 수가 없는데 놔라 놔라 이렇게 하네.
<laughs>
<laughs> 오, 얘는 엄청 커. 이것도 징그럽다고 하시는 분들은 또 엄청 징그러워하는데 저도 사실 징그럽다 하긴 하거든요.
맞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약간 서운하셔도 대부분 이제 합사, 사육 정보 이런 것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어항 사이즈는 어떻게 될까요?
<laughs> 아, 아니. 네네. 무조건 두 자부터 추천해 드리거든요.
오, 꽤 크네요.
네, 안에 뭐 여과기랑 뭐 이것저것 들어가고 붕어도 한 두세 마리 들어간다 쳤을 때 한 두 자 정도가 제일.
그러면은 여과기는 스펀지를 쓰시네요?
저는 그래도 손님 어항에서는 외벌가기를 좀 추천드리고, 저도 사실 외벌가기 쓰고 싶거든요. 여과력도 너무 좋고 좋은 여과기 맞는데 2주마다 수입이 들어오고 약이 들어가고 다 분양이 나가면은 요걸 리셋을 해놔야 돼요.
네.
새로운 물고기가 들어갈 수 있게. 그때마다 이게 사실 여기에 외벌가기가 다 있다 치면은 그거 청소하는 게 시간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근데 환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방법은 정말 똑같아요. 똑같이 40%, 50%로 주에 1회 이상은 해주셔야 되고, 여유 되시면 한 두세 번 정도?
먹이 같은 거는 금붕어 전용 먹이 주면 되나요?
네. 금붕어 전용 먹이 종류도 정말 많이 나와서, 네.
하긴 뭐 먹이세요?
<laughs> 매장에서도 팔고 있는 건데 히카리 아시죠?
아, 히카리.
히카리 거예요.
금붕어 사료가 여러 개예요?
육성용이 있고 컨디션용, 통만 크게 하는 것도 있고, 이게 네,
아, 그래요? 근데 어쨌든 사장님은 요거를 먹이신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요거 필그린 진짜 열심히 만드신 건데 <laughs> 전 이거 같이 팔아요.
아, 간만에 인사하네, 우리 필그림. <laughs> 어디 걸 더 선호하시네요? <laughs>
전 필그린
주면은 한도 끝도 없이 먹잖아요. 어느 정도 줘야 돼요?
추천드리는, 한 번 사료를 급여했을 때 1분 안으로 얘네가 다 먹을 수 있는 양이어야 해요.
아, 와, 이만큼이 1분 안에 사라져요?
이만큼씩 주시고 다 먹으면 더 줘요. 근데 안 먹으면은 스탑.
아, 금붕어는 또 밥 먹이는 맛이.
네, 엄청 재밌어요.
막상 주라니까 히카리 거 주시. 사장님도 인터넷 판매하세요?
네, 저도 인터넷 판매가 거의 위주로 진행되고 있어요.
아, 역시 젊으니까 인터넷이구나.
<laughs> 선예약 된 것들이 다 이제 제가 밴드에다 올려드려요. 네이버 밴드에.
아, 밴드에?
네, 뭐 이렇게 한 마리씩 사진 찍어서 이제 올려드리면 거기서 이제 바로 문의가 들어오고, 밴드는 여기 아래 더보기 칸 누르시면은 링크 나와 있거든요.
네. 네. 아니, 누가 넣어드린다고 했. 근데 이쪽에는 금붕어 아닌 친구들도 또 있네요.
네, 여기 이제 일반 어종도 꽤 취급을 하고 있어가지고.
우리가 흔하게 생각하는 고정구피들보다 약간 팬시 구피라고 봐야 될까요?
네, 그쵸. 그냥 가볍게 키우실 수 있는 애들 위주로만 좀 준비를 해놓은 거라서.
이건 뭐야?
Yellow tiger balloon molly라고 요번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애들인데.
지금까지 수족관 탐방하면서 몰리가 10,000원대인 거 처음 봤어요.
아, 그래요? <laughs> 벌룬 타입은 맞는데 일단 liar tail이라는 특성도 있고, 네, 좀 반짝거리는 느낌 있잖아요.
어떤 부분이 다른 건가요? 오, 되게 꼬리가 특이한 애도 있어. 네, 맞아요.
네온 tetra처럼.
근데 생각보다 platy, molly 이런 애들도 많이 있네요. 근데 되게 뒤에 백 스크린을 검게 하시고 빛이 좀 세니까 되게 깔끔하다, 어항들이.
네. 아, 그래요? <laughs> 이게 백 스크린이 있어야 고기한테 좀 집중이 되더라고요.
이런 것들도 다 직접 하셨다고.
네, 배관 직접 다 만든 거예요. 여기로 해서 좀 띄워놓은 게 딱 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거든요.
대단하신데? 네.
여기서 이제 뭐 잘못됐을 때 여기서 다 수리가 끝나요.
네. 좀 좁지 않나요?
조금 좁긴 해요.
살찌면 안 되겠네요. 군대 갔다 오셨어요?
네.
예비군 하면 이제 전투복 안 맞잖아요.
<laughs> 겨울에 잠깐 안 맞았다가 지금 좀 뺐어요, 살.
자기 관리에 실패하면 못 들어가는. 용품이 되게 단촐해요. 쓰시는 것만 쓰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사실 여기 보이시는 용품은 그냥 오프 손님들이 오셨을 때 헛걸음 하지 말라고 그냥 기본 용품들만 배치를 해놓은 거고, 이제 제가 붕어 전문 매장이다 보니까 키우실 때 한 2자, 3자로 많이 시작을 하세요. 제가 세팅을 직접 나가거든요. 어디든 가서 해드려요. 출장비는 없어요.
진짜요?
네, 출장비는 그냥 나중에 물 잡히시고 여기서 예쁜 붕어 한 마리 해주시는 게 저한테는 출장비고,
근데 이게 사실 유튜브에 이렇게 박제가 되는 건데 그냥 그래.
제주도도 갈 수 있어요. 네, 도마뱀.
요즘에 참 인기가 많아요.
크레는 없으면 사실 안 돼요.
제가 사실 파충류는 좀 징그러워하는 편이긴 한데 그렇죠?
아, 그래요? <laughs> 아,
왜 또 서운 <laughs> 이게 종류가 되게 다양하던데
크레라는 종류는 하나인데 여러 개 morph로 또 나뉘어요.
잠깐만요. morph가 뭐예요?
개체가 갖고 있는 약간 형질 같은 건데, 강아지도 여러 개의 품종이 있잖아요. 뭐 말티즈, 허스키, 푸들 뭐 이런 것처럼 얘네도 똑같은 crested gecko랑 도마뱀인데 거기 안에서 이렇게 형질이 나뉘어요. 가장 인기 많은 애들은 릴리 화이트라는 종이,
릴리 화이트는 이름 많이 들어봤어.
네, 요건 사실 한국에서 제일 무난하기도 하고,
막 그래. 잠깐만, 얘 가격이 얼마였지?
<laughs> 여기 이제 또 암컷이어가지고 조금 네.
40만 원. 좀 종이 좀 있는 애들인 거죠?
네, 종도 있고, 사실 크레가 지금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안에 정말 많은데 투자를 정말 많이 했어요.
네.
여기는 이제 손님분들은 원래 안 들어가시는 곳인데 여기는 안에 개인적으로 이제 크레들 번식하는 공간이 이렇게 쭉 있어요.
아, 와, 잠깐만, 엄청 많은데? <laughs> 뭐야 이게? 엄청 많네요?
지금 한 마리씩 들어가 있고, 여기 큰 사육장에는 지금 6, 7마리씩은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야, 너무 적나라하게 이렇게 통에 들어가 있는 애들은 무슨 차이예요?
이게 요거 보시면은 다 새끼들이에요.
네.
여기 이제 6월 3일생. 네, 이렇게 태어난 지.
근데 생각보다는 큰데요? 5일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커요?
네, 여기 보시면은 알도 다 안에 있거든요.
어? 저 아래에서 나왔는데 이게 이렇게 큰 애가 나와요?
네.
커진 거예요? 아니면은 나오자마자 저 크기예요?
나올 때 한 요 정도 사이즈로는 보통 나와요.
오, 그래요?
네.
와인 냉장고.
이거 와인 셀러를 써야 돼요.
<laughs> 네. 와인 냉장고.
를 개조해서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아, 저 그냥 한 마리였는데 진짜 와인 냉장고였어요?
네, 와인 냉장고 맞아요. 이게 보시면 다 알이에요.
뭐야 이게? 우와, 신기하다. 와, 이게 부화한 날짜가 써 있는 건가요?
이거를 온도를 무조건 75일에 태어나게 해놨어요.
아, 온도에 따라서 이게 태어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4월 뭐 25일에 나온 개체다 하면은 여기서 75일을 더하면은 그날 이제 개체가 태어나게 설정.
네. 정확하게 나와요.
거의 오차 범위 한 2, 3일 정도? 네.
신기하다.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메추리알 같은 게 이렇게.
요 냉장고는 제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엄청 많아요.
<laughs> 오, 대단하네. 아니, 이거는 배우신 거예요?
이것도 하다 보니까 그냥 많아지게 된 거예요.
아, 와. 아니, 얘네들이 새끼를 그렇게 많이 낳아요?
한 마리가 보통 1년에 12개씩은 출산해 주니까. 네.
한 달에 그럼 하나?
아니요, 한 달에 2개씩 총 6개월 동안 6차 산란까지는 보통 해요.
와.
많이 나는 애는 뭐 8차까지 하는 애도 있고.
이렇게 해서 나오면 이렇게 되는 거고.
네.
기본 애기들 데려가면 얼마씩 해요?
기본 좀 저렴한 애들 한 5만 원부터 비싼 거는 막 1,000만 원짜리도 있으니까.
이 정도로 크려면 얼마나 걸려요?
요거 한 1년이면 자라요. 아까 그 새끼에서 여기까지. 네.
금방 자라는구나.
네.
얘네들은 뭐 사육할 때 <clears throat> 환경이랄 게 있을까요?
인기가 많을 수 있는 이유가 온도 같은 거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네. 네.
그냥 사람 사는 온도 정도면 되고, 가장 큰 거는 곤충을 안 먹는다는 거. 얘네는 전용 사료가 나오는 애들이에요.
그렇지 않은 애들도 있다는 거네요.
그쵸. 다른 도마뱀들은 뭐 무조건 곤충을 먹여야 되는 도마뱀이 있는데 얘네는 자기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얘는 그럼 사료가 우리 물고기 사료처럼 건식 사료인가요?
네. 얘네 사료는 이제 뭐 슈퍼푸드라고 해서 가루 형태의 사료거든요. 그걸 이제 물에 타서 약간 반죽처럼 만들어서 주시면 돼요.
눈이 무슨 고양이 눈처럼 이렇게.
<laughs> 너무 예쁜 개체예요. 얘는 크림릴리라고 하는 개체인데 개구리 같은.
릴리. 오, 오, 근데 쫀득쫀득해.
<laughs>
약간 그 애기들 좋아하는 그 액체괴물. 오, 오, 얼마짜리예요 이거?
그렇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얘네는 괜찮아요. 그렇게 비싼 개체는 아니에요.
여기 탈피하는 것도 있다 그랬잖아요.
탈피는 뭐 한 달에 한 번씩은 하는데,
네, 뭐 사람이 해줄 건 없어요? 탈피할 때?
네, 자기 혼자 벗을 때도 있고, 이런 거 조금 남은 거 정도는 이렇게 도와줄 수는 있어요. 이제 관리하는 친구인데,
네, 아 그래요?
저는 지금 반려동물 대학교를 다니고 있고, 네, 네, 지금 이쪽 같이 도와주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네. 학생이에요?
이게 수족관 일을 하면서 제가 이걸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관리하는 사람이 저 포함해서 총 4명이 있어요. 네, 이 친구 지금 혼자 온 거고 원래는 2명이 더 있어요.
오, 진짜요? 원래는 아, 오해하지.
오야지입니다.
<laughs>
<laughs> 아, 원래는 그러면은 두 분이 아시던 관계예요?
원래 중학교부터 친구였어요.
아니면 친구예요?
네.
친구를 이제 사장으로 뒀네.
<laughs> 표정이 <laughs>
큰일 났네. 아, 어때요? 친구한테 고용당한 이 기분.
아주 행복해.
학교가 뭐
특수동물학과 졸업을 했어요.
특수동물학과.
네, 지금은 제가 이거를 물론 업으로 하고 있지만 저도 이걸 좋아서 시작을 했던 거라서 중학교 때부터 집에서 그냥 항상 이런 게 있었어요.
아예 그때부터 아예 수족관을 할 수도 있겠다 생각한 거예요?
처음에 수족관을 하고 싶었던 게 제가 중3 때 시작해서 고2 때 아, 나 수족관 해야겠다 마음 먹은 게 고2.
와, 고2 때?
네.
그거를 또 실제로 대학교까지 나와서.
만약에 아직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 제가 좀 추천드리는 거는 좀 여러 군데서 일을 좀 해봐야 돼요. 수족관 같은데. 집에서 이게 백날 내 물고기 케어하고 뭐 개체가 아무리 집에서 많이 키운다고 해도 장사하는 스킬은 좀 다른 것 같아요.
혹시 그러면은 집에서 내가 이 가망성이 좀 있는 거를 체험을 해보자고 하면 크레가 됐든 금붕어가 됐든 몇 마리까지는 길러보고 나와야 된다.
제가 집에서 저도 쫓겨난 거거든요. 근데 그때 기준은 어항이 11개였고 크레가 한 40마리 정도? 그리고 네, 그 개인 분양도 6, 70?
그 정도는 해봐야 돼.
이렇게 나왔던 거.
좀 팔아봐야 되네.
네, 좀 팔아봐야 돼요, 이게. 그리고 개체를 선별이나 컨디션 같은 거 진짜 신경 써서 좀 관리해줘요.
마지막으로 좀 성공하면 얼마 번다.
남았던 걸로 1,300만 원까지.
할만하네.
<laughs>
할만하네요. <laughs>